자, 요거 선생님 조금 정리해놔 드릴게요. 아까 정리해줄까 말까 하다가 나와 있는 정리하기로 했는데 딱 질문이 딱 그거네요. 자, 가속도에서 가속도를 구하는 건 굉장히 특별한 건데 우리가 조금 확인해야 될 게 뭐냐라고 하면 일단 이거를 우리가 시간 속도 그래프라고 해요. 오케이? 그래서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여러분이 확인할 것들은 뭐냐라고 하면 1번 함수값이라는 것이 필요하긴 할 거예요. 함수값은 뭘 의미하는 거냐라고 하면 이게 시간 속도 그래프 이걸 얘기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K값은 뭘 의미하냐면 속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속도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읽어가는 방법. 두 번째, 접선의 기울기는 뭘까요? 라고 얘기하면 접선의 기울기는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하나 그어봐 이렇게 얘기하면 이 접선의 기울기는 곧 자, 속도를 미분한 거기 때문에 가속도가 돼요. 켜놓고 얘기한 거 맞냐, 선생님? 오케이. 됐죠, 여기까지? 다음, 세 번째 선생님 뭐가 있을까요? 라고 얘기하면 세 번째는 자, 우리 배웠으니까 정적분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하냐면 위치를 얘기하는 거고, 4번 넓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자, 얘는 뭐가 되냐면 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시간 속도 그래프를 줄 수 있지만 또 뭘 또 줄 수 있냐면 X축이 시간이고 Y축이 위치인 경우도 있지. 알겠습니까? 그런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시간 위치 그래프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럼 시간 위치 그래프는 어떻게 될까요? 함수 값이 자, xt 위치로 표현되니까 함수 값은 여기서 뭘로 표현되냐면 위치를 표현하는 거고요. 자, 2번. 자, 여기서 뭐가 되냐면 접선의 기울기는 위치를 미분하는 거니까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속도가 되는 거예요. 다음 세 번째, 자, 도함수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얘기했는데 써놓고 하네. 자, 위치가 있는데 그 도함수를 다시 그래프를 그려서 이건 위치니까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 도함수의 접선의 기울기 가 곧 뭐가 되냐면 여기서는 가속도. 무슨 얘기냐라고 하면 어떤 위치야, 이건 시간 위치 그래프가 있다고 하면, 알겠어요? 네, 여기서 얘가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얘는 속도야. 알겠어? 그래서 이게 변하는 추이를 보고 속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 0이 되는 거지, 지금. 오케이? 그래서 속도가 증가, 감소한다 이런 표현을 가지고 얘기하기도 해. 오케이? 네, 이것도 엄격하게 얘기하면 문과용이 아니라 이과용이야. 알겠어? 오케이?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해의 폭을 조금 넓혀놓을 필요는 있습니다. 라는 얘기야. 알겠죠? 오케이?
자, 왜 선생님이 명확하게 구분하냐라고 하면 니네 나중에 시험 안 나, 이런 거. 알았어요? 네, 그냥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뭔가 조금 더 이해의 폭이 넓어야지 이해하는 것도 많을 수 있기 때문이야. 단지 그거밖에 없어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자, 됐죠, 얘들아? 일로 가볼까요, 그럼? 잘 봐볼게요, 선생님이. 자, 그러면 여기서 가속도의 그래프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면, 그럼 가속도는 시간 속도 그래프를 어떻게 표현되는 거냐? 접선의 기울기를 표현하는 거야. 오케이? 됐지? 그리고 나서 접선의 기울기 전에 요점하고 요점의 평균 변화율부터 먼저 확인해 보면 K야. 1분의 K가 돼서. 이해하는 얘기지? 1분의 K. 자, 어려운 게 왼쪽 이거 해석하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가 1일 때야. 그럼 K 지점이 어딘가에 있어. 1대 K 지점이 여기가 K야. 괜찮냐, 여기까지? 자, 이제 지금부터 이 해석은 지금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이건 문과 용어는 아니야. 이과 용어야. 아까 얘기한 게 그 얘기. 자, 접선의 기울기를 보면 얘하고 얘하고 평행한 다음과 같은 두 개의 접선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럼 이것도 접선의 기울기가 다 뭐가 되는 거야? K가 되는 거다. 동의하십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언젠가 두 번은 이 K 값을 갖는 상황이 존재한다는 거. 이해했니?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렇게 해놓고 이걸 K라고 놓으면, 자, 근데 그래서 문제들이 나눠져 보니까 자, 잘 봐봐. 여기서도 접선의 기울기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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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서 여기까지가 K가 되는 거야. 여기서 무슨 얘기인데? 그 그래프를 그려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얘가 점점 점점 커져서 어디에서 가장 피크를 이루냐면 바로 여기 변곡점에 해당되는 이 지점에서 피크를 이루는 거야. 가장 높게. 알겠어? 그래서 가장 높이 올라갔다가 다시 요 지점까지 다시 줄어서 이때의 기울기가 K니까 그럼 이것도 똑같은 K 값을 가져야 되는 거야. 오케이? 시간상 타이밍으로 본다고 하면 여기가 요 값이고 요때 시간이 요거일 때 요게 됩니다. 그래서 내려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습니까? 얘기인데 왜 그러냐면 여기서 0의 기울기를 갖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미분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이해가니? 그럼 얘를 또 미분하면 얘는 상수함수가 돼버리는 거지. 상수함수의 특징은 뭐가 되는 거야? 미분하면 0 돼버리는 거 아니겠어? 그래서 얘는 0인 거야. 내려옵니다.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 그럼 두 번째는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그릴게. 0이야, 그러면.
괜찮죠, 여기까지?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로 내려와 버리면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어? 거꾸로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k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k가 되는 거지, 지금. 그럼 이쯤이 k였다고 하면 마이너스 k는 이쯤일 테고. 자, 그러면 그때의 값은 얘도 미분해 버리면, 자, 1차 함수를 미분하면 상수함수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k만 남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값이 바로 마이너스 k가 돼요. 이런 얘기야. 여기가 마이너스 k입니다. 자, 여기 관련해서 그럼 답을 구하면 몇 번이 되는 거야? 2번이 답이 되는 거야. 이해하셨어요? 이렇게? 네. 근데 이거 너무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이 정도 선생님 설명 듣는 거에서 끝내. 선생님, 자, 이거는 이과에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선생님 어디 혹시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를 폭을 넓히기 위해서 선생님 설명해 준다고 했잖아. 선생님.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